스키와 스노우보드를 즐기면서 최고의 시야와 안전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톰디어 HD 더블렌즈 방풍 스키고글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고글은 듀얼렌즈와 방탄렌즈 소재로 제작되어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며 김서림 방지 기능으로 언제나 깨끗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탁월하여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눈을 보호하며 공기순환 시스템이 탁월해 착용감이 쾌적합니다. 남녀공용 아시안핏 디자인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고품질 폴리우레탄과 TPU 프레임이 내구성을 높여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방풍력과 편안한 착용감, 선명한 시야에 대해 극찬하며 스키와 스노우보드 활동 시 최고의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겨울 스포츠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